신약성경 뒤쪽으로 가셔서 삼백사십사 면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입니다. 자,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자, 사 절 병사로 천천히 고백합니다. 시작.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자, 육 절 저와 함께 천천히 수고하는 농부가 시작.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자, 우리 오늘의 주제가 여러분의 주보를 보면 잘 나와 있죠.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이들과 같이 하라. 자, 힘차게 한번 복창합니다. 시작. 이들과 같이 하라. 자, 눈높이를 맞추시고 함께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좌우로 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자, 여러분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이 누구냐라고 묻는다면 과연 누구일까라는 거죠. 자, 이것은 바로 이승만 제일 대 대통령이 우리나라의 최초 대통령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지금까지 현 대통령까지 대통령이 몇 분이나 역임했고 현재까지 있을까라는 거죠. 제일 대 이승만 대통령으로 해서 지금 십삼 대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까지 모두 열세 분의 전직, 현직의 대통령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서 국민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전직 대통령, 현직까지 포함해서 과연 한 사람을 뽑으라면 여러분 생각에는 가장 그래도 존경할 만한 대통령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는 거죠. 자, 정답은 다 각자 좋아하는 사람이 다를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이 열세 명의 대통령 중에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 과연 누구이십니까? 라고 물었어요. 자, 누가 일 등 나왔을까요? 누가 일 등 나왔을 것 같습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일 위입니다. 자, 이 위에는 누가 나왔을까? 노무현 대통령. 삼 위에는 김대중 대통령이 차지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국의, 미국의 경우는 어떠할까? 자, 미국은 제일 대 대통령이 조지 워싱턴입니다. 조지 워싱턴으로 시작해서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까지 미국은 전직과 현직이 총 사십육 분의 대통령이 있었고 지금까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많은 대통령 중에, 미국 대통령 중에 국민들이 존경하는 대통령 일 위를 뽑는다라고 여론조사를 했어요. 과연 어떤 대통령이 사십육 분의 대통령 중에 과연 미국은 일 등을 한 대통령이 누굴까? 정답은 아브라함 링컨이죠. 십육 대 대통령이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재미난 질문을 드립니다. 어떤 질문일까? 현직에 있을 때는 한마디로 말하면 가장 인기가 없는 대통령이었어요. 그런데 대통령에서 물러나고 아, 이제 퇴임을 하고 나서 가장 역사상 위대한 아, 대통령으로 아, 손꼽힐 만큼 국민들의 사랑을 받은 그러한 미국의 대통령, 전직 대통령이 있습니다. 과연 누굴까라고 말씀드리면 지미 카터라고 하는 대통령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 지미 카터, 어, 땅콩 농장 아, 아들이 대통령 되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아, 그는요, 지금 현재 구십구 세의 나이로 현재 활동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 지미 카터가 퇴임 후 사십 년이 넘도록 세계 인권 대통령으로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어, 국민이 북한에 어, 억류되어 있을 때도 카터 대통령이 가서 어, 미국의 시민을 구출해 냈던 적도 있고요. 참으로 많은 일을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대단한 것이 무엇이냐? 미국 대통령이 당선되고 대통령의 신분으로 자신의 고향 교회, 조지아 교회의 주일학교 교사를 어, 현직에 있을 때도 하고요. 또 퇴임 이후에 사십 년 가까이 지금까지 교회의 교사직 봉사를 단 한 번도 쉬지 않았다라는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분입니다.
자, 여러분, 과연 우리들은 기독교인으로 어떠한 성실한 삶을 살고 있느냐라는 거죠. 지미 카터가 현직에 있을 때는 인기가 없었는데 퇴임하고 나서 왜 이 사람이 이토록 사람들의 마음을 촉촉하게 적시고 존경을 받을까? 늦게나마 국민들이 그의 삶의 모습에 감동을 받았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과연 우리는 기독교인으로 어떠한 성실한 삶을 살고 있을까? 오늘 본문은 세 가지의 직업을 통해 성실한 삶의 태도와 과연 어떤 것이 있을까? 오늘 성경은 이것을 이천 년의 시간과 공간과 세월을 초월하여 우리에게 귀한 영적인 말씀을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 여러분 주보를 보시면 이들과 같이 하라라고 있죠. 자, 주보 뒷면을 봅니다. 뒷면을 보시면 <clears throat> 첫 번째가 아, 소 대목이 나옵니다. 자, 뭐라고 할까? 우리 천천히 큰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시작. 군사와 같이 합시다. 자, 여러분, 어, 신약 성경에서 목회서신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목회서신 그러면 바울, 사도 바울이 가장 늦게 기록한 어, 성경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사도 바울은 신약의 열여섯 권의 저자인데 아주 나중에 순교하기 얼마 전에 기록한 이 성경을 목회 서신이다. 이렇게 우리는 구분해서 이십칠 권의 신약 성경 중에 구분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첫 번째 이 목회 서신은 디모데전서라고 하는 것이 목회 서신의 첫 번째고요. 자, 디모데후서 오늘 본문이죠. 이것이 목회 서신의 두 번째에 해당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한 세 번째는 디도서라고 하는 것이 또한 목회 서신에 포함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디모데전서는 이 지도를 보시면은, 자, 여기가 이제 이스라엘이고 여기가 이제 터키, 튀르키예죠. 자, 그런데 이 에이디 육십육 육십육 년경에 서기 육십육 년에 지금 불빛 비치는 이 마게도니아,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옛날로 다시 말해서 현재까지 말하면 그리스 지방입니다. 여기를 과거에 마게도냐라고 했는데 이 마게도냐에서 천구, 에이디 육십육 년에 기록한 이 성경이 디모데 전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일 년 후에 디모데 후서가 기록이 됩니다. 디모데 후서는 이 불빛 비치는 이 로마의 제이 차 감옥에 수감되어 있을 때에 사도 바울이 에이디 육십칠 년에 기록해서 디도로 하여금 전하게 된 그러한 디모데 후서의 성경 본문. 그래서 오늘의 본문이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로 육 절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 이 사도 바울은 오늘 성경에서 무엇을 이야기할까? 충성된 사람들을 세 가지로 가리키고 구분하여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가 방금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군사와 같이 합니다라는 거죠. 자, 우리 성경의 본문을 바이블 텍스트를 한번 볼까요? 자, 성경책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 우리 천천히 다시 한번 성경을 고백합니다. 시작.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자, 여러분, 아, 군사의 일차적인 책임은 그를 군사로 불러준 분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군사란 명령에 가감 없이 순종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장관이 명령을 내렸어요. 앞으로 어, 직진, 전진. 그런데 제대로 안 갑니다, 군대가. 그런 군대를 우리는 당나라 군대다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명령받은 그대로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하는 것이 군사입니다. 즉, 군사란 명령을 순종함에 있어서 성실해야 되고 목숨을 다 바쳐야 그 나라, 그 민족을 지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 군사가 명령에 불성실하다고 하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 잘못하면 자신과 동료들의 목숨까지도 위험에 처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 기독교인들도요, 군사와 같이 명령에 충실하는 성실한 자세가 요구된다라는 말, 당연하지만 그 당연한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하는 성실한 자세와 태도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남들이 나를 향해 내리는 평가 중요하지요. 왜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리시는 평가란 너무도 너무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부디 주님의 명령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군사 같은 성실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그래요. 자, 신명기 삼십 장 팔 절을 보게 되면 성도는 항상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고 모든 명령을 지켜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주보 일 번을 보면 신명기 삼십 장 팔 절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다시 한번 주보를 보시면서 연관되는 성경 구절을 천천히 너는, 자, 우리 힘차게 고백합니다. 시작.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가 무엇이냐? 이들과 같이 하라. 자, 여러분 주보 이 번을 보면 어떻게 나와 있을까? 두 번째입니다. 시작. 경기하는 자와 같이 합시다. 자, 여러분 성경 본문의 오 절을 한번 볼까요? 오 절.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라고 나오죠. 자, 여러분 부정한 방법으로 이 상을 받아본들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 경기하는 사람이란 어떨까? 반칙을 해서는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 오직 페어플레이를 해서 실력으로 이길 때 그 가치가 인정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승리의 비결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경기를 대비해서 성실하게 훈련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이런 평소에 뼈를 깎는 훈련을 하지 않고 결코 승리의 영광을 갖지 못한다라는 거 너무나 당연하지요. 이런 점에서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다. 오늘 성경은 당연한 이야기를 우리로 하여금 일깨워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평소에 영적으로 성실하게 잘 준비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평소에 영적인 준비를 하지 않는 사람이란 시험거리가 닥치게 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 그는 축복의 계기를 만들지 못하고 오히려 올무에 걸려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아, 지금 아, 방금 전에 제가 미국의 역대 대통령과 현직까지 총 사십육 분의 대통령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곳에서 존경받는 대통령 일 위가 누가 국민들이 선정했을까? 에브라함 링컨이라고 십육 대 대통령이었다라는 말씀을 아, 설교 서두에 분명히 드렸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기가 막힌 우리의 이야기의 핵심이 있습니다. 자, 미국 국민 중에 왜 사십육 분의 전직 현직의 대통령 중에 제십육 대 에이브러햄 링컨이 그토록 존경받는 미국 대통령 일 위의 인기가 올라가 있을까? 거기에는요, 그 많은 이유가 숨겨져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가 에이브러햄 링컨 그러면 초등학교 때부터 아마 모든 사람이 초등학교를 다닌 사람은 알 수 있습니다. 자, 에이브러햄 링컨의 초상화와 사진은 수염이 많이 난, 아, 그러한 얼굴로 여러분 기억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에이브러햄 링컨의 그 수염 많은 얼굴, 깊숙이 들어간 두 눈을 보시게 되면 과연 어떤 이미지가 떠오를까? 그분의 사진 속의 얼굴에는 눈물과 고생의 땀이 역력하게 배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분은요, 숙한 역경을 극복하고 오직 성실로 인류를 위해 헌신하신 그러한 분입니다. 링컨의 학벌은 어떨까요, 여러분? 그는 학교에 다닌 적이 일 년도 못 됐어요. 그는 오직 고학으로 공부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그는 스무 살까지 도끼 자루를 놓지 아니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밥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의 직업이 얼마나 다양할까? 노동자와 농부, 그리고 뱃사공과 장사꾼은 물론이고요, 품팔이, 또 우체국 직원, 또 변호사 등 한 이십여 가지의 수많은 그의 직업과 삶의 현장에서 그토록 살려고 노력했던 에이브러햄 링컨의 삶이 그 얼굴과 수염과 눈의 모습에 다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이 아닐까. 그런데 링컨은요, 성경책을 그의 전생에 한 번도 내려놓은 적이 없을 만큼, 그만큼 하나님과 이 성경을 늘 읽고 기도했던 아브라함 링컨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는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성실과 정직을 믿고 노예 해방을 위하여서 생명을 걸고 경기자의 삶을 주님의 이름으로 살았던 그런 위대한 지도자다라는데 그 누구도 동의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주보 이 번을 보시면 잠언 이십팔 장 십팔 절 성실히 행하는 자는, 자, 우리 천천히 저와 함께 함께 예, 목소리를 크게 내고 우리 고백합니다. 시작. 성실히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나 세곡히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 여러분, 오늘의 주제가 이들과 같이 하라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주보 뒤편에 보시면 세 번째 소단락이 나옵니다. 자, 뭐라고 했을까? 수고하는 자 고백합니다. 시작. 수고하는 농부와 같이 합시다. 자, 여러분, 오늘 성경, 그러니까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로 육 절의 핵심은 뭘까? 충성된 사람이 셋이 있다라는 거죠. 그 첫째는 군사이고, 그 둘째는 경기하는 운동선수고, 그리고 그 셋째는 농부라고 자세하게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주제가 무엇입니까? 이들과 같이 하라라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이천 년 전 사도 바울은 과연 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을까? 자, 오늘 눈앞에 있는 성경, 어, 본문의 말씀 디모데후서 이 장 육 절 수고하는 농부가, 우리 천천히 힘차게 고백합니다. 시작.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 여러분, 이천 년 전의 사람들이란 거의가 농부의 삶을 살고 있지 않았겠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농부로 살아간다라는 거, 여러분 얼마나 힘든 삶일까? 특별히 이천 년 전에 농사를 진다라고 하는 거 얼마나 힘들었을까? 특별히 농부의 삶이란 성실함이 최고의 가치를 부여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때를 놓치지 않고 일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어, 잡초가 내가 바쁘다고, 어, 올라오는 거를 정지해 주나요? 자, 수확할 때가 있으면 내가 잔치집에 가는데 수확 시기를 내가 일주일 늦춰서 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결단코 가는 세월 막지 못하듯이 이 농사에는 때가 반드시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농사를 짓는 이야기가 여러 번 등장합니다만은, 자, 창세기 사 장 이 절에 보면 농사의 이야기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가인과 아벨 두 형제가 있는데 이 가인은 농사를 해서 하나님 앞에 소제를 드리고 아벨은 이 사냥한 이 동물로 이제 제사를 드리죠. 자, 그럴 때 이 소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자가 가인입니다. 형이죠. 이 가인이 바로 농사를 지었다라고 창세기 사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 다시 말하면 농사의 첫 번째 인류의 이야기는 가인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신약에서도요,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 농사의 이야기를 통해 천국의 이미지를 말씀하고 비유로 여러 번 등장시킨 이야기. 그러니까 이 성경은 구약과 신약은 이 농사의 수고와 또 성실함을 여러 번 강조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독교인이란 농부처럼 때를 놓치지 않는 성실과 근면이 있어야 하지 아니하겠습니까? 여러분, 해야 할 일들 제때에 하지도 않으면서 많은 수확을 기다린다면 유행을 바라는 자가 아니겠느냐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자가 있다면 주님의 엄중한 문책을 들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란 주의 충성된 자의 세 가지의 사람이 분명히 되어야 축복과 은혜와 그리고 평강을 누릴 것이다. 오늘 이천 년의 세월을 초월하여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 성령의 말씀을 축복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성도란 기회를 놓치지 않는 성실한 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두 가지가 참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성령 충만함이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혜 있는 목회자와 성도가 된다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하겠습니까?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멘 하신 분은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가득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주보 삼 번을 보시죠. 에베소 오 장 십육 절. 자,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 자, 함께 고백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자, 여러분, 아, 오늘의 주제 이들과 같이 하라. 우리 한번 힘차게 복창할까요? 시작. 이들과 같이 하라. 자, 결론입니다. 주제의 결론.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인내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자, 여러분, 아, 주보 가번 첫째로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을 근거로 자, 우리 고백합니다. 주보를 시작. 군사와 같이 합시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여러분, 이 말씀에 진정 아멘 하시겠습니까?
아멘.
그래요. 자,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인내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나번 둘째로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을 근거로 우리 고백합니다. 시작. 경계하는 자와 같이 합시다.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여러분, 오늘 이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 이 말씀을 마음에 아멘 하시겠습니까?
아멘.
그래요. 자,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인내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 다번입니다. 셋째로 디모데후서 이 장 육 절을 근거로 자, 우리 고백합니다. 시작. 수고하는 농부와 같이 합시다. 자, 육 절을 볼까요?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 진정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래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인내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라번입니다. 넷째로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을 근거로 자, 고백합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이에 예수께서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니라. 여러분, 이 성경 말씀에 진실로 아멘 하시겠습니까?
아멘.
그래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인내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 마지막 마번입니다. 다섯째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을 근거로 고백합니다. 시작. 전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가르치시기와 전도하시기를 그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에 진심으로 아멘이십니까? 그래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 충성된 믿음의 성도로서 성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